사실 대화를 이렇게 한 사람은 원하고 한 사람은 안 하는 게 편할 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 그 개념은 안전감이라는 개념이거든요. 안정감이 아니라 이제 안전감, 안전하다는 느낌.
네네.
이게 이제 부부 사이 관계가 깊은 커플 사이에서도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, 이 개념 때문에 한 사람은 대화를 안 하는 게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고 한 사람은 대화를 할 때 안전하다고 느끼는 거예요. 남편분이 대화를 안 하는 게 안전하다 그러면 남편에게 왜 우리를 부부인데 대화를 안 해? 다른 부부들 다 대화하는데, 이런 이야기는 더 남편을 대화라는 주제로부터 무섭고 두렵고 위협적으로 느껴지게 아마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남편이 대화라는 것 자체를 안전하게 여길 수 있는지 이 고민이 좀 필요해요.
네.
근데 이게 만약에 그럼 왜 남편은 대화를 안전하지 않게 여기냐? 본인이 꼭 아내뿐만 아니라 아내를 만나기 전에 중요한 관계들로부터 뭔가 내가 내 얘기를 했더니 혼났던 경험, 어려서는, 아니면 그걸로 타박을 받았거나 아니면 크게 싸웠거나, 이런 성향들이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면 아, 누구랑 얘기하는 것보다 누구랑 얘기를 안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. 그냥 입을 닫는 게 안전하다. 차라리 그냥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나는 훨씬 더 마음이 좋다. 이런 마음으로 가는 것 같아요.